무더운 지금의 날씨만큼이나 케이비오 리그도 더위를 먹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나 십 대 오로 앞서고 있던 상황에 등판한 한 명의 선수가 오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면서 무너졌는데요. 롯데자이언츠는 삼십일 일 에스에스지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십 대 오로 앞선 구 회 말 마지막 수비에 돌입하면서 마무리 투수 김원중을 올렸습니다. 구원 등판한 김원중은 삼분의 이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오 실점을 기록했고 아무리 올릴 불펜이 없다고 해도 움직이지 않는 벤치 덕분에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구 회 말 마운드에 오른 김원중은 선두타자 오태곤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이닝을 시작했고 전의산에게 안타를 맞은 김원중은 김성현을 볼넷으로 내보내며 위기를 자초하며 최지훈에게 안타를 맞아 일 사 만루 위기에 몰렸는데요. 정준재에게 안타를 맞으면서 실점한 김원중은 박지환에게 일 타점 희생플라이까지 맞으며 십 대 칠까지 추격을 허용했습니다. 이 사 일, 이 루에서 에레디아와 승부에서 첫 두 개의 패스트볼이 모두 빗나가며 김원중은 포크볼에 의존하며 에레디아는 결국 두 차례의 파울을 치며 타이밍을 맞춰나갔습니다. 결국 칠 구째 존 하단으로 떨어지는 포크볼을 제대로 걷어올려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극적인 동점 삼 점 홈런을 때려냈고 김원중은 어이가 없다는 듯 외야를 바라봤지만 이미 사태는 벌어진 뒤였습니다. 에레디아는 정확한 타이밍에서 정확한 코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포크볼이 덜 떨어진 것도 있었지만 구종을 완벽하게 노리고 그 길목에서 칼을 갈고 있었는데요. 십 대 십 동점을 허용한 롯데 벤치는 뒤늦게 박진으로 교체했습니다. 구 회 말 원아웃을 잡았을 때 롯데의 승리 확률은 무려 구십구 점 칠 퍼센트였지만 김원중이 이를 날려버렸고 연장 십이 회 승부 끝에 오태곤에게 끝내기 홈런을 맞고 십일 대 십이로 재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롯데는 무려 여덟 명의 불펜을 투입하고도 충격의 역전패를 당하며 이 연패 늪에 빠졌고 가장 뼈아픈 순간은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는 김원중의 실점이었는데요. 시즌 평균 자책점이 한 경기 만에 이 점 구영에서 삼 점 구오로 뛰어올랐을 정도로 복구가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김원중에게는 치명적인 경기가 계속되고 있고 선수의 가치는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김원중은 시즌 첫 등판에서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끝내기 홈런을 맞으면서 첫 패배의 주인공이 됐지만 삼월 세 경기에서 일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영으로 나쁘지 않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사월에는 롯데의 부진으로 인해 세이브 기회가 많지 않았지만 아홉 경기에 나서 일 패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을 기록했고 오월에는 육 세이브, 유월에는 일 패 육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영으로 활약하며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듯 했습니다. 롯데 입장에서는 김원중을 잡지 않을 이유가 없는 상황이 됐고 마무리를 원하는 다른 구단들의 관심도 한 몸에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며 박용택 해설위원은 야구 프로그램에 나와 내가 단장이라면 김원중 영입에 사 년 팔십억을 준비할 것이다라는 말을 하며 에프에이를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김원중은 칠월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며 이십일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 팽팽하게 맞서던 구 회 초에 등판해 역전 투런 홈런을 맞고 패배했고 이후부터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삼일과 이십오일 엘지와의 경기에서도 연달아 점수를 내줬고 이십팔일 엔씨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도 선행투수의 주자를 불러들여 블론세이브를 추가했습니다. 마무리는 많은 구종을 필요로 하지 않고 확실한 결정구 하나만 있다면 일 이닝 정도는 끝낼 수 있는데요. 최근 김원중은 직구로 상대 타자들과의 승부를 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부진의 큰 원인으로 보이며 아무리 포크볼이 좋다 하더라도 연달아 같은 변화를 던진다면 타자들의 눈에 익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패스트볼이 있어야 하지만 김원중은 제구가 안 되는 패스트볼을 사실상 봉인하고 포크볼로만 상대하다 화를 자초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 경기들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등판했기에 어려움을 겪었을 수도 있지만 마무리 투수들이야말로 불펜 투수들 가운데서도 가장 철저한 관리를 받으며 마운드에 오르기 때문에 확실한 퍼포먼스를 내줘야 합니다. 수년간 꾸준한 모습을 보여왔던 김원중이지만 에프에이를 앞둔 올 시즌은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